당신은 지금 같은 하루를 반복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걸 당신은 알지 못합니다. 기억이, 감정이 매일처럼 리셋되기 때문이죠. 어제는 오늘이 되고 오늘은 어제가 되고 누구도 그걸 이상하게 여기지 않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익숙한 공기 속에서 잊혀진 기억 하나가 스치듯 떠오릅니다. 이건 분명 처음이 아닌데. 그 순간 무너집니다. 한 번, 열 번, 백 번, 그리고 천 번째 삶의 궤적이 하나로 이어지기 시작합니다. 당신은 깨닫습니다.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순간들이 반복이었음을. 실패, 후회, 고통, 웃음까지 전부 다시 살아왔던 기억들. 그리고 당신에게 질문이 남습니다. 만약 처음부터 모든 걸 알고 다시 살아갈 수 있다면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 천일 번째 삶, 아니면 모든 걸 잊은 첫 번째 삶.